직업을 잃고 시골로 떠난 한 사람. 고독한 삶 속에서 우연히 만난 강아지 한 마리. 그 존재는 지친 일상의 따뜻한 위로가 되어 주었죠. 삶의 방향을 되짚게 만든 그 만남. 과연 그가 얻은 깨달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황공의 최후 2부에서 여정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 뒤로 황공은 그다지 귀여워해주던 주인을 곁눈으로 눈치만 보고 가까이 오지를 않았다. 내가 눈에만 뜨이면 비실비실 피해가는 것을 여 황공, 내가 잘못했네. 미안허이. 하고 사과를 하여도 들은 채 만채하고 외면을 하고는 동네 집으로 가곤 하였다. 그러나 며칠 뒤에 황공은 집에서 기르는 닭을 물었다. 둥우리에서 알을 낳고 꼬꼬댁거리다가 내려오는 암탉을 물었다. 알을 꺼내려고 나온 아내의 눈앞에서 여발한 듯이 물고 눈 깜짝할 사이에 뒷산으로 치달았다. 물려가는 닭의 비명은 차마 들을 수 없는데 하얀 털이 마당 가득히 눈송이처럼 휘날렸다. 집에서 기르는 닭 중에서 값이 제일 비싼 레그혼인데 아이 잘 낳는 여편네 모양으로 앙바트하게 생겨서 오리알만큼씩이나 한 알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낳던 씨암탉이었다. 책을 보다가 뛰어나간 나는 어안이 벙벙해서 마루 끝에 서서 바라다 볼 뿐이요. 개를 추격하려고는 하지 않았다. 먼저 먹은 후답답으로 두 번째 닭을 빼앗을 염치가 없었던 것이다. 머슴이 작대기를 들고 쫓아가는 것을 내버려둬라, 내버려둬 하고는 호령하듯 해서 말렸다. 같은 동물로서 피차의 제 힘으로는 억제할 수 없는 본능의 발작을 막을 권리가 없었던 것이다. 이를테면 남의 생존권을 방해할 아무 이유도 찾을 수 없고 남의 노력을 중간에서 착취하는 죄를 두 번 다시 짓지 말려 함이었다. 삼촌 내외분은 적의 없애라고 걱정이 대단하신데 그 뒤로 날고기에 입맛이 붙은 사지는 점점 맹수성을 띄우고 동네 집 돼지 새끼를 두 마리나 잡아먹었다. 난지 얼마 안 되어 젖살이 포동포동 찐 것이 울밑으로 나와서 어리더리 타는 것을 물어다가 전과 같은 수단으로 흙을 허비고 파묻었다가 꺼내 먹은 눈치다.
나는 돼지 임자에게 시비를 듣고 돼지값을 물어주는 수밖에 없었다. 그 뒤로 사지는 집에 잘 들어오지를 않고 물론 밥도 먹지를 않았다. 이제는 입이 높아져서 누룽지 같은 것은 입에 대기도 싫은 모양이다. 사지의 행동이 너무나 정도가 지나치니까 동정이 차츰차츰 아무 죄 없이 비명에 죽은 닭과 돼지에게로 갔다. 동시에 사지가 때려 죽이고 싶도록 미워졌다. 약육강식도 그 도를 넘어서 같은 가축끼리 화목하게 지내지를 못하고 가장 참혹하고 잔인한 수단으로 제 배때기를 불리우는 사지가 극도로 미웠다. 일종의 의분까지 느껴지는 것이었다. 삼촌 내외부는 물론이지만 동네 사람들은 나를 보고 여보, 대개 개 때문에 닭은커녕 돼지도 못 길러 먹겠소. 그래, 그따위 버르장이를 하는 걸 그대로 버려둔단 말이오? 조만간 어린애 거정 물어갈 테니, 아니, 살인하는 것까지 당신의 눈으로 봐야만 시원하겠소? 하고 팔을 걷으며 시비를 걸었다. 나는 속으로 이런 말을 들어도 싸다 하면서도 값을 물어줬으면 고만이지 웬 여러 말이요? 하고 버티었다. 억지의 소린 줄 모르는 바는 아니나 그렇다고 사지를 차마 백정에게 내줄 수는 없었다. 저것을 그대로 뒀다간 암만 해도 큰일을 저지르겠는데 하고 나의 어린 것까지 염려는 되건만 그다지 사랑하던 사지가 올가미를 쓰는 거야 볼 수가 없지 않은가. 그렇지 않아도 어느 날은 동네 사람들이 장거리에서 개백정을 데리고 와서 자, 고집 세지 말고 고만 요정을 냅시다. 물건이 그렇게 크니 다른 개값 갑절을 드리죠. 하고 1원짜리 지전 넉 장을 내민다. 저희끼리 수군거리는 소리를 들으니 뒷다리는 아무개가 갖다 먹고 내 보는 누구누구가 차지하는 등 잡아먹을 배비까지 차리고 온 눈치다. 어쩌면 가마 속에 물까지 끓여놓고 왔는지도 모른다. 쓸데없는 소리 말고 어서들 가오. 내 손으로 기르는 개를 돈 받고 팔아먹을 듯 싶소? 하고 나는 처음부터 순순히 말대꾸를 하다가 부득부득 조르는 것이 밉살스러워서 가라면 갔지 그려. 남의 집에 떼를 지어와서 웬 야료들이야? 100원을 내도 안 팔 테니 혈대로들 해봐. 하고는 마루 끝에 놓은 지전을 발길로 걷어찼다. 그때 마침 사지가 안마루 밑에 누웠다가 집에서 떠들썩하니까 그 우렁찬 목소리로 몇 마디 컹컹 짖으며 나온다. 개백정은
예, 이놈 크구나.
하고는 시커멓게 그을은 상판에 살기 도는 눈초리로 사지의 목덜미에 눈독을 들이며 가까이 온다. 그자의 허리춤에는 올가미 한 끝이 처진 것이 보였다. 사지는 제 앞으로 다가오는 개백정을 흘낏 보더니 그자가 제 동물을 올가가는 것을 보았는지 한사코 짖으면서도 겁이 나서 냉큼 달려들지를 못한다. 급한 김에 나는
사지야!
하고 목소리를 높여 불렀다. 사지는 내 목소리를 듣더니 비호같이 마루 위로 뛰어올라 내 곁으로 바싹 붙어서면서 귀가 먹먹하도록 짖어댄다. 여느 때에는 마루로 뛰어오르는 버릇이 없었고 더구나 그동안 나하고는 아주 불쌍견인 사이였는데 위급한 경우를 당하니까 주인에게로 달려들어 구원을 청하는 것이다. 사지의 위풍에 백정도 혀를 내두르며
아이, 그놈에게 사람 잡겠네.
하고 개투덜거리며 돌아섰다. 사지는 그제야 마음이 놓인 듯이 짖기를 그치고 내 앞에 가 앞발을 뻗고 너부죽이 엎드리며 꼬리를 젓는다. 나는 그 눈과 동작에서 무한한 감사와 다시 살아난 기쁨을 보았다.
황공 너 이놈 아주 혼났지? 또 그따위 짓을 해봐라. 그땐 이렇게 올감지를 쓴다.
하고 두 손으로 목을 조르며 올가미를 씌우는 흉내를 내어보았다. 그러니까 그 얼굴에는 동물의 사나운 빛이 사라지고 내가 이불 속에서 끼고 자던 어렸을 때의 유순하고 천진스러운 표정이 나타났다. 나는 그 애원하듯 모든 죄를 뉘우치는 듯한 누렁이의 얼굴을 한참이나 들여다보았다. 담배 한 대거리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그 뒤로 황공은 주인에게 새로이 충성을 맹세한 듯 전보다도 더 나를 따랐다. 잠시도 곁을 떠나지 않으며 낯 서투른 사람은 근접도 못하게 굴었다. 동시에 나 역시 황공에게 대한 동정이 더 깊어가는 것을 깨달았다.
그런 일이 있은 후 한 달이 되었다. 저녁 때인데 불시에 온 동네가 떠들썩하기에 나는 사지가 또 무슨 일을 저질렀나 하고 안마당으로 들어가 보니 사지는 장독대 곁에서 유산태평으로 네 활개를 뻗치고 낮잠을 자고 있었다. 조금 있자
미친 개가 들어왔다. 수만이네 개가 물렸다. 영준이네 개도 물렸다.
하고 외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다. 나는 우리 사지가 물릴까 보아 대문을 걸고 몽둥이를 들고 앉아서 미친 개가 오기만 하면 두드려 잡을 작정을 하고 기다렸다. 아니나 다를까 조금 뒤에 털이 시커멓고 거의 사지만큼이나 큰 놈이 동네 사람에게 쫓겨서 혀를 기다랗게 빼물고 쏜살같이 내 앞으로 달려왔다. 동네 사람들은 사지를 내주지 않은 감정이 있어서 그러는지 몸들을 사리느라고 그러는지 막대기를 들고도 먼 발치로 바라다 보고만 서 있다. 미친 개는 눈깔이 썩은 생선처럼 새빨갛게 뒤집혔는데 개소리 같지 않은 이상한 소리를 지르더니 다짜고짜 내게로 뛰어오른다. 나는
이게
하고 외마디 소리를 지르며 몽둥이를 휘두르나 길길이 뛰어오르는 미친 개를 막아낼 수가 없다. 개는 미치기만 하면 평소보다 몇 곱절이나 기운이 늘고 맹수 이상으로 날래지는 것인데 주사는커녕 의료기관도 없는 이 시골 구석에서 미친 개에게 물리면 사람도 미쳐나서 개소리를 하다가 죽는다는 말을 들은 나는 개와 싸우는 동안 머리끝이 쭈뼛거리고 아랫도리가 사시나무 떨리는 듯 하였었다. 삼촌은 마침 초상집에 가시고 머슴도 들에 나가고 없는데 안에서들은 내다보고
아휴, 저를 어쩌나, 저를 어쩌나
하고 부들부들 떨기만 할 뿐. 미친 개는 어느 겨를에 휙 하고 내 뒤로 돌아와서 바지자락을 물고 늘어졌다. 하마터면 종아리를 물릴 뻔했는데 겁결에 대토를 헛때려서 몽둥이는 두 동강이 났다. 그러니 맨손으로는 더구나 당할 장사가 없다. 쩔쩔매는 찰나에 미친 개는 씩 하더니 이리 같은 이빨로 내 발뒤꿈치를 물었다.
에고머니, 저를 어쩌나? 하는 아내의 외치는 소리가 들리자 나는
사지야!
하고 소리를 버럭 질렀다. 정 형세가 급하니까 구원병을 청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사지는 밖에서 내가 개와 싸우는 줄 알았는지 골통이 깨어져라 하고 아까 걸어놓은 대문짝을 막 들이받았다. 그래도 열리지를 않으니까 한 길이나 되는 수수깡이 울타리를 훌 뛰어넘어서 안마당으로 내닫자 으르렁 소리를 한 번 지르며 목덜미털이 고슴도치처럼 일어서더니 주춤하고 물러서는 체하다가 씩 하고 미친 개에게로 돌격을 하였다. 대번에 미친 개의 넓적다리를 물어박지르는 바람에 나는 구원을 받았다. 요행 고무신 위로 물렸기 때문에 상처는 나지 않았다. 사지와 미친 개는 맹렬한 단병접전이 시작되었다. 씩씩거리며 으르렁거리며 엎치락 뒤치락 단판 싸움을 한다. 그제야 동네 사람들은 막대기와 쇠시랑 같은 것을 들고 모여들었다. 나도 사지를 응원하려고 막대기를 들고 덤볐으나 서로 한 몸뚱이가 되어 뒹구는 것을 얼러칠 수도 없어서 손에 땀만 쥐며 형세를 관망할 수밖에 없었다. 사지는 참으로 용감하였다. 그러나 귀와 앞다리에는 시뻘건 피가 줄줄이 흐른다. 나는 차마 그대로 볼 수가 없어서
어느 개가 죽든지 난 모른다.
하고 쇠시랑을 뺏어들고 내 앞으로 쫓아오는 미친 개의 골통을 겨냥해서 힘껏 내리갈겼다. 미친 개는 껑 하더니 그 자리에서 혀를 빼물고 거꾸러졌다. 사지는 이제는 저항을 못하고 버둥거리는 미친 개를 닥치는 대로 물어뜯으며 실컷 분풀이를 한다. 나는 그 독한 이빨에 물려서 얼마 아니면 미쳐 죽게 된 것을 사지의 결사적인 응원으로 살아났다. 사지는 내 생명을 두 번째나 구해준 은견인 것이다. 나는 이마에 땀을 씻던 손수건으로 사지의 피를, 나를 위해서 대신 흘려준 검은 피를 씻어주었다. 그러나 사지가 미친 개에게 피가 나도록 물린 것이 여간 걱정이 되지 않아서 밤이면 잠을 편히 못 잤다. 동네 사람들은
저 개를 그냥 뒀다간 정말 큰일 나오. 마저 잡아 없애야지. 저 큰 개 미쳤다간 성할 사람이 없을 걸 뻔히 알면서. 아니 그래, 동네 애들이 모조리 물려서 개소리를 하고 죽는 걸 봐야 시원하겠소?
하고 이번에는 아주 위협적으로 대들었다.
예끼 개만도 못한 자들 같으니라고. 너희는 내가 물리는 걸 멀거니 보고만 섰다가 인제 와서 무슨 수작이냐? 물려도 내가 먼첨 물리고 죽어도 내가 먼첨 죽을 게니 걱정들 말어.
하고 나는 어찌나 성이 나는지 막 욕설까지 해서 보냈다. 그러나 실상인즉 나 역시도 몹시 걱정이 되어서 자전거를 얻어 타고 30리나 되는 장거리로 가서 미친 개에게 특효가 있다는 청가래라는 약을 사다가 밥에 타서 몇 번이나 억지로 먹이고서야 조금 안심을 하였다. 그러면서도 혹시 눈이 붉어지지나 않나? 밥을 안 먹고 시룽거리지나 않나 하고 하루도 몇 번씩 사지의 건강 상태를 검사하였으나 다행히 조그만 이상도 보이지 않았다. 수만네 집 강아지와 영준네 개는 물려 그날로 핑계가 좋은 김에 잡아들 먹었다는 말을 들었다. 그런지 한 달쯤 뒤에 삼촌의 심부름으로 50리도 넘는 군청에 볼일이 생겨서 갔다가 비에 막혀서 사흘 만에야 집에 돌아왔다. 갈 때는 황공이 비를 줄줄 맞으면서 한사코 따라오는 것을 주막집 부엌에다 가두고 갔었는데 멀리 고개를 넘을 때까지도 황공의 원망스러이 짖는 소리가 들렸었다. 집에까지 오니 내가 출입했다가 들어왔건만 보면 길길이 뛰어오르던 황공이 눈에 띄지를 않는다.
혹시 나 없는 사이에 그자들이 어쩌지나 않았을까?
하는 불길한 예감이 언뜻 머릿속에 떠올라서 중문간을 들어서며 여전히 친구를 부르듯이
황공!
하고 점잖게 불렀다. 대답이 없다. 마루 밑에 공석을 깔아놓은 저의 침소에서도 저의 식당인 부엌에서도 황공은 그림자도 찾을 수 없다. 아내에게
사지 어디 갔소?
하고 물어보아도 어디 갔는지 누가 알아요? 하고 톡 쏘듯 한다. 며칠 만에 돌아와서 어린 것은 아는 체도 안 하고 개부터 찾는데 불평인 눈치다.
아, 불사, 늦었구나.
하는 후회가 쇠망치처럼 뒤통수를 갈겼다. 며칠 전에도 올개미까지 차고 와서 나 몰래 사지를 불러내다가 들키고 나를 노려보면서 돌아서던 개백정의 날카로운 눈초리가 내 가슴을 잘 드는 칼로 베는 듯이 선뜩했다.
나는 황공과 단짝인 암캐를 기르는 순돌이네 집으로 불이 나게 갔다. 가보니 그 집의 개만 부엌 앞에서 북어대강이를 뜯고 있다. 나는 순돌이를 불러내어
우리 개 봤나?
하고 될 수 있는 대로 침착히 물었다. 순돌이는 얼음얼음하고 냉큼 말대답을 못한다.
아, 우리 개 봤어?
이번에는 조급히 채우쳐 물었다. 순돌이는 또다시 뒤통수만 긁더니
제가 알아요. 주인이 안 계신 줄 알고 아마. 아마 어쨌단 말이야?
나는 소리를 버럭 지르며 순돌이 앞으로 달겨들었다. 순돌이는 겁이 나서 문친문친 물러서며
저 건넌말서 잡아가는 소리만 들었슈.
한다. 설마 잡아가기야 했으랴 하던 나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염통이 벼랑간 쿵쿵 기계방아처럼 찢는 것을 간신히 진정시키며
네 집에서 잡았어.
하고 바른대로 고해 바치지 않으면 멱줄이라도 누를 듯이 엄포를 하니까 순돌이는
아마 작은 말 응천내로들 매나 봐요.
하고 목소리를 떤다. 나는 비 뒤에 미끈미끈 미끄러지는 길을 엎드러지며 곱들어지며 응천네 집으로 다름박질을 하였다. 걸음이 굼뜨인 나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빨랐다. 쌀이 짝문을 발길로 걷어차니 개의 독특한 비린내가 훅 끼쳤다.
어떤 놈이 남의 개를 잡아먹느냐?
나는 호통을 하며 더운 김이 연기처럼 서리어 나오는 부엌으로 불쑥 머리를 들이밀었다. 동네의 늑수그레한 축들이 7, 8명이나 쭈그리고 앉았다가 내 호통에 놀라서 벌떡 일어선다. 하도 서슬이 푸르니까 하나둘 슬금슬금 꽁무니를 빼는데 부뚜막을 보니까 컴컴한 가마 속의 물이 부글부글 끓어오른다. 나의 시선이 김과 연기에 쌓여 어두침침하던 부엌바닥으로 달리자 이를 어찌하랴. 백정놈이 창칼로 황공의 가죽을 벗겨가지고 그 가죽에 붙은 살을 싹싹 바르고 있지 않은가. 그것을 들여다본 나는 두 눈이 벌컥 뒤집혔다. 여전히 독살스러운 눈을 치뜨고 할끔 쳐다보는 개백정의 배를 갈라 간을 꺼내서 씹고 싶도록 미웠다.
이놈아, 이 잡아먹을 놈아!
하고 부르짖으며 이를 부드득 갈다가
이놈, 너도 죽어봐라!
하고 단장을 번쩍 들어 개백정의 어깨를 힘껏 후려갈겼다. 개백정은
어이구!
하고 고개를 푹 수그렸다가 칼을 들고 일어나 반항을 하려는 것을
이 개만도 못한 놈, 어딜 덤벼!
하고 물풀의 단장 끝으로 그자의 안가슴을 총창으로 찌르듯 푹 들이질렀다. 그자는 개소리처럼 깡 하고 비명을 지르고 꼬꾸라지더니 몸뚱이를 발에 밟힌 지렁이처럼 뒤튼다. 동네 사람들은
아니, 미친 개를 잡았는데 왜 이러슈? 이건 너무 심하구려.
하고 대들어 말린다. 나는 동경의 검극 배우처럼 두 손으로 단장을 들어 그자들을 후려갈기고 떠다박지르고 하면서 미친 사람처럼 날뛰었다. 그 바람에 막걸리까지 받아다 놓고 군침을 흘리며 부뚜막 앞에 턱을 쳐들고 앉았던 아귀들은 풍지박산을 했다. 그것만으로는 꼭두까지 오른 분이 풀리지 않았다. 사방을 휘휘 둘러보다가 외양간 앞에 세워놓은 괭이를 들고 들어가서 가마솥 뚜껑을 힘껏 내려찍었다. 유착한 솥뚜껑은 쩡 하고 두 쪽 세 쪽에 갈라졌다. 거품이 일듯이 부글부글 끓는 물 속에서 떴다 잠겼다 하며 들먹거리는 것은 허옇게 가죽을 벗겨놓은 황공의 잔등이가 아닌가. 나는 고개를 획 돌렸다. 그다지도 사랑하던 누렁이의 사지의 황공의 무참한 시체를 차마 내 눈으로는 두 번 다시 볼 수가 없었다. 더구나 부엌 바닥에 백정이 살점을 훑다가 달아난 그 껍질은 내려다볼 용기가 없었다. 툭 불거진 눈알맹이는 반이나 빠져나오고 몸뚱이는 송두리째 벗기우고 살점은 갈갈이 찢겨 부엌 바닥에 납작하게 깔린 사지의 껍질. 그 신누런 털. 나만 보면 곁에서 바람이 일도록 내두르던 그 탐스럽던 꼬랑지. 나는 흥분이 조금 가라앉자 눈두덩이 뜨끈했다. 이윽고 두 줄기 눈물이 앞을 가리었다. 더운 물에 불어서 축축하고 끈적끈적한 황공의 머리털과 등허리를 전처럼 어루만져 주려니 울음이 북받쳐 올라 어린애처럼 엉엉 울고 싶은 것을 입술을 깨물며 참았다.
황공, 황공, 내가 잘못했다. 주막에서 너를 왜 못 따라오게 했더란 말이냐. 사지야, 주인의 잘못을 용서해다오.
나는 넋두리를 하듯 하며 소매로 얼굴을 가리고 흐느꼈다. 올가미를 쓰지 않으려고 나를 찾으며 최후의 반항을 하던 것을 눈앞에 상상하려니 개가 미치면 위독하다는 것보다 그 탐스러운 목덜미와 군살이 너덜너덜하게 찐 뒷다리를 식욕이 동해서 황공을 몰래 잡아먹으려던 인간들, 그 인간들의 살점을 물어뜯고 싶었다. 황공이 그다지도 무참한 최후를 마친 지도 어느 틈에 두 달이 지났다. 그때처럼 궂은 비가 오는 날 밤에 나는 동경서 친구가 붙여주는 신문에 대강 이러한 기사가 실린 것을 보았다. 사랑해주던 주인 아무개 박사가 세상을 떠난 후 진날 마른 날을 가리지 않고 4년 동안이나 조석으로 정거장에 나와서 주인을 기다리며 슬픔에 젖어있던 동경 뽀찌구락부의 명예회원인 충견 하찌공이 노환으로 세상을 버렸다는 것과 수많은 아이들과 어른들에게 쌓여서 조상을 받는 하찌공의 사진까지 커다랗게 났다. 네 단으로 내려뽑은 기사는 대신이 죽었어도 그보다 더 크게 취급은 하지 못했으리라. 며칠 뒤에 온 신문에는 그 후보가 났다. 하찌공의 장례 때에는 중이 6명이나 경을 읽어서 그 충성스럽던 영혼을 위로해 주었고 주인의 무덤에까지 온 동네 사람들이 회장을 나왔는데 이 슬픈 소식이 한번 퍼지자 전국에서 모인 부의금이 360여 원에 달하였으며 어느 동물학 박사는 손수 메스를 들어 하찌공을 해부한 뒤에 생시와 똑같은 모양으로 박제를 해서 아동박물관에 영원히 보존하기로 되었다.